자, 이제는 다섯 번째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터널 다이오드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여러분들 이제 특수 다이오드 중에서 터널 다이오드가 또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이 터널 다이오드는 일단은 순방향 바이어스를 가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방금 전에 배웠던 제너 다이오드는 역방향이죠. 얘는 순방향 바이어스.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제너 다이오드와 똑같이 불순물 농도를 아주 높게 했어요. 오히려 더 높게 했습니다. 제너 다이오드보다 훨씬 더 높은 불순물 농도를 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불순물 농도를 이제 가, 높게 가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다시 한번 에너지 밴드로 설명을 해보죠. 자, 우리가 최외곽 전자가 들어있는 에너지 밴드 뭐였습니까? 어, 이제는 아셔야죠. Valence band, 가전자대. 이 가전자대에 들어있는 전자가 에너지를 받아서 자유전자가 될 수 있는 밴드 뭐였어요? Conduction band, 전도대 있죠. 그 사이를 금지대라고 해서 에, 우리가 진성 반도체일 때는 전자가 발견된 확률이 이분의 일인 곳이 페르미 준위였죠. 음. 근데 만약에 이게 N형이었다. 자, N형 반도체였다 음, 라고 한다면 P형을 먼저 해볼까요? P형 반도체였다. 그러면 산가불순물을 집어넣으면 그 산가불순물을 뭐라 그래요? Acceptor란 말을 썼죠. 뭐뭐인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전자가 발견 확률이 낮겠죠. 왜냐하면 정공이 많으니까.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동한다. 즉 가전자대 쪽으로 이동한다. 근데 에, 그때의 에너지 준위를 억셉터 준위라고 하는데 농도를 더 높게 하면, 아주 높게 하면 이 valence band 가전자대 아래쪽으로 이동한다 했죠. 음, 이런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억셉터 준위가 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최외곽 전자가 들어있는 에너지 밴드 뭐요? Valence band, 가전자대. 이 가전자대에 들어있는 전자가 에너지를 받아서 자유전자가 될 수 있는 에너지 밴드 뭐요? Conduction band, 전도대죠. 음. 진성 반도체는 전자가 발견되는 확률이 이분의 일인 곳이 이 금지대 중앙에 있다 그랬죠. 음. 근데 오가 불순물을 집어넣어 버리면 N형 반도체처럼 오가 불순물은 이 페르미 준위가 위쪽으로 이동하죠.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높으니까 위쪽으로, 전도대 쪽으로 이동하죠. 그게 N형 반도체죠. 근데 심하게 불순물을 가게 되면 전도대 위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위치하는 것이 도너 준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너 준위와 억셉터 준위가 이제 결합을 할 때는 이게 같은 높이에서 결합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래쪽으로 이동한다면 다시 그림을 그립니다. 음. 자, 여기에서 결합을 하는 거죠. 그러면 conduction band가 여기 있을 거고요. Valence band는 이 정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결합할 때는요, 같은 밴드끼리 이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휜다라는 거죠. 이 휨의 정도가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앞에서 이제 평면으로 내가 설명을 했잖아요. 불순물 농도 높게 했을 때는 이게 굉장히 얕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너 다이오드는 역방향 전압을 주니까 소수 캐리어가 움직이지만 얘는 누가 움직여요? 다수 캐리어가 움직여요. 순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에 많은 전자, 다수 캐리어가 그냥 뚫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전압을 높게 주지도 않았는데 순간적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여기 곡선이죠. 이게 이제 바이어스 전압이고요. 이쪽이 순방향, 이쪽이 역방향 전압입니다. 그래서 순방향 전압을 약간만 줘도 어떻게 돼요? 전류가 확 흐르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줄어요. 이게 주는 이유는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고, 갑자기 줄어버리네. 그러니까 전압이 증가하는데 오히려 전류가 증가해야 되는데 줄어요. 그래서 반대되는 저항 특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저항의 반대 성질을 갖고 있다 해서 부성저항이라고 합니다. 부성저항. 그래서 여기다 별표하세요. 이 부성저항 특성을 갖고 있는 요 구간에서는 우리가 microwave 때, microwave 때 발진기로 써요. 발진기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 터널 다이오드입니다. 그래서 부성저항 특성을 가짐으로써 microwave 때 발진기에 사용되는 아, 특수 다이오드가 뭐냐? 터널 다이오드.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예, 이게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거죠. 근데 이 구간이 이제 넘어서서 어느 구간이 넘었으면 다시 지수함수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증폭기 영역으로 써요. 그래서 증폭기용으로 씁니다. 근데 처음에 전압을 조금만 줘도 전류가 확 흐르는 이 구간은요, 온오프 속도가 빠르다 그래서 스위치용으로, 고속의 스위치용으로 사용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터널 다이오드는 용도가 많잖아요. 스위치용으로도 쓰고요, 발진기용으로도 쓰고요, 증폭기용으로도 쓸 수 있는 것이 터널 다이오드다. 제일 용도가 많은 곳이 여기다 이 말이죠. 부성저항 특성을 이용한 microwave 때 발진기에 쓰는 다이오드가 뭐다? 그렇죠. 터널 다이오드다. 그래서 역방향은 어, 불순물 농도가 제너보다 훨씬 높으니까 바로 이제 전류가 흘러버리죠. 그래서 훌륭한 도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역방향에서는 그냥 훌륭한 도체 역할을 한다. 특징만 아시면 됩니다. 용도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호는, 터널 다이오드 기호는 일반적인 피엔접합 다이오드의 기호는 이거죠. 터널 다이오드 기호는 이제 이렇게 해서 터널 다이오드 기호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곡선하고 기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대목에서 이렇게 부성저항 영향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 여기에 있어요. 자, 처음에는 다수 캐리어가 뚫어버리니까 전류가 확 흐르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게 이제 순방향이다 보니까 시간이 흐르면 어떻게 돼요? 이 전위 장벽, 맨 처음에 있던 이 전위 장벽이 줄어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높지만 순방향이니까 이 전위 장벽이 차근차근 올라가서 이 전위 장벽이 이렇게 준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게 이 지금 제가 뭘 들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 밴드가 이 차이가 줄면 밴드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순간 여기를 막아버려요. 이렇게. 요놈이 이렇게 이동하고 여기 이렇게 이동하면 이게, 이게 막히잖아요. tunneling 구간이 막혀버려요. 그러면 tunneling, tunneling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서 전류가 흐르는 것밖에 안 생기죠. 그 점이 바로 여기에요. 바닥점이죠. 바닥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못 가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여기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다가 이제 전위장벽이 더 낮아지면 이게 전위장벽 차가 없어지면서 전류가 지수함수적으로 흐르는 거예요. 거기가 여기다 이 말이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곡선이 나온다. 원리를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터널 다이오드가 특수 다이오드 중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나오는 문장을 적어놨습니다. 이해가 되시는지 봐야 돼요. 역 바이어스 상태에서는 그냥 훌륭한 도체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작은 순바이어스, 여기죠? 여기 작은 순바이어스 예, 상태에서 저항은 대단히 적다. 왜? 전류가 팍 흐르니까 저항이 적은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부성 저항을 나타낸다. 여기죠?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용도로는 고속 스위치용으로도 쓰고, 여기죠? 그 다음 microwave대 발진기로 쓰죠. 여기죠? 증폭기용으로도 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varistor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varistor는 이제 variable resistor의 합성어가 varistor입니다. 직역으로 한다면 이제 가변저항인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가변저항 역할은 아니고요. 예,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낮은 전압에는 큰 저항의 특징을 나타내고요. 높은 전압에는 작은 저항의 특징을 나타내고, 이게 저항값이 바뀐다 그래서 variable resistor 이렇게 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이용되냐? 과전압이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서지 전압이라고 해요. 과전압 보호 소자로. 그래서 통신선로에서는 피뢰침 같은데 응용되는 다이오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로 가죠. 터널 다이오드 특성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 일단 역방향 바이어스를 가하게 되면 상태에서는 훌륭한 도체 역할을 한다겠죠. 음. 그다음 낮은 순방향 전압에는 저항값이 아주 적다겠어요. 그래서 고속 스위칭용으로 쓴다겠습니다. 그래서 순방향으로 전압을 증가하더라도 전류가 감소하는 현상이 있기도 하죠. 그걸 부성 저항 영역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microwave 때 발진기로 사용되고 있는 곳이다. 예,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낮은 역방에서 제너 항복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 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